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형상은 그 속에 진, 선, 미를 포함하고 있다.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모든 지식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은 진리의 말씀을 먹어야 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목적이 선하시고 방법이 선하시고 결과가 선하시다. 선하신 하나님은 그 형상대로 선한 양심을 인간에게 주셨다. 하나님은 아름다우신 분이다. 지혜로 만상을 아름답게 이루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에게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되어 주신다. 그러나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진, 선, 미를 잃어버리고 말았다. 그래서 참된 진리를 모르고 선한 양심을 잃어버리고 참된 아름다움을 모른다. 하나님을 만나야 진짜 진, 선, 미를 갖춘 인간이 된다. 하나님 만나는 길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고 영접하면 된다. 그러면 즉시 하나님이 함께하는 진, 선, 미를 갖춘 영적 엘리트가 됩니다.